맹자양혜왕상편 삼 장. 양혜왕 왈 과인지 어국야에 양혜왕이 말하기를 과인은 나라 일에 대하여 진심 언의위로니 모든 마음을 다 기울이고 있습니다. 한해 흉이어든 한해 지방이 흉년이 들었을 때에는 즉 이기민 어 하동하고 그곳 백성들을 하동 지방으로 옮기고 이 기속 어한해하며 하동의 식량을 한해로 실어보냅니다. 하동 흉이어든 하동 지방이 흉년일 때에도 영년하노니 역시 그런 식으로 합니다. 찰 인국지 정한대 이웃나라의 정치를 살펴보면 무여 과인지 용심자로되 나만큼 마음 쓰는 자도 없습니다. 린국지 민 불가소하며 그런데 이웃나라의 인구가 줄지도 않거니와 과인지 민 불가다는 내 나라 백성은 늘지도 않습니다. 하야 있고 어찌된 까닭입니까? 맹자 대왈 왕호 전하시니 맹자가 대답하기를 왕께선 전쟁을 좋아하시니 청이전 유하리이다. 청컨대 비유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연 고지하여 둥둥 북소리가 울리고 병인 기접이어든 접전이 벌어졌을 때 기갑 예병 이주하되 갑옷을 벗어 던지고 칼을 끌며 도망치는데 혹 백보 이후지하며 어떤 병졸은 백보쯤 간 뒤에 서고 혹 오십보 이후지하여 어떤 병졸은 오십 보쯤 도망가서 멈추었습니다. 이 오십 보로. 그런데 그때 오십 보쯤 도망간 병졸이 소 백 보면 백 보쯤 도망간 병졸을 비웃었다면 즉 하여하니 있고 어떠하겠습니까? 왈 불가하니 이르기를 말이 안 되지요. 즉 불 백보의 연정, 다만 백보 더 가고 덜 갔다는 차이일 뿐 시역 주야니이다. 도망친 건 마찬가지입니다. 왈 왕 여지차시면 맹자가 이르기를 왕께서 그것을 아신다면 즉 무망민지 다어 린궁야하소서. 이웃나라보다 백성이 많기를 바라지 마소서. 불이 농시면 농사철을 어기지 않으면 곧 불가승식냐며 곡식은 배불리 먹고도 넉넉할 것이요. 촉고를, 잔 그물을 불이 보지면 못에 넣지 않으면 어벼를, 물고기를 불가승식냐며 넉넉히 먹을 수 있습니다. 부근을 도끼로 이시 입사님이면 때를 맞추어 살림에 들면 재목을, 목재를 불가승용냐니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. 고겨어벼를, 식량과 물고기를 불가승식하며 충분히 먹을 수 있고 재목을, 재목은 불가승용이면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.
시는, 이는 삼인 양생상사에 백성들을 살아가는 데와 죽은 사람을 장사 지내는 것에도 무감야니 유감이 없게 될 것입니다. 양생상사에 살아가는 데와 장사 지내는 것에 무감이, 유감이 없게 하는 것이 왕도지 시안이이다. 바로 왕도정치의 시작입니다. 오무지 대개, 오묘의 집터에 수지 이상이면 뽕나무를 심도록 하면 오십자 가이 위백에며 쉰 살 노인에게는 비단옷을 입게 할 수 있습니다. 개돈 구체지 축을, 닭, 돼지, 개 등 속에 가축을 기르는데 무실 기시면 그 시기를 잃지 않으면 칠십자 가이 식육이며 일흔 노인에게는 고기 반찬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백무지전을 백모이 밭에 물탈 기시면 때를 놓치는 일이 없으면 수구지가 가히 무기이며 여러 명의 가족이라도 굶주리는 일은 없습니다. 근 상서지 교하여 그리고 학교 교육에 충실하여 신지 이 효제지의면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에게 우애하도록 가르치면 반백자 불부대 어 도로일이니 반백의 노인이 짐을 지거나 이고 거리를 다니는 일이 없게 될 것입니다. 칠십자 의백 식육하며 칠십 노인은 비단옷을 입고 고기 반찬을 먹으며 여민이 백성들이 불기불한이요 배고프거나 추운 일이 없게 되고서도 연이 불왕자 미지유야니이다. 왕자 노릇을 하지 못한 자는 없습니다. 구체 식인사 이 부지검하며 개나 돼지가 사람의 식량을 먹는 것을 보고도 이를 금지시키려 하지 않고 도유아부 이 부지 바라고 길가에 굶어 죽은 시체가 있어도 창고를 열어 구제할 줄 모르고 인사어든 백성들이 굶어 죽어도 즉 왈 비하야라 내 책임은 아니다. 세야라 하나니 흉년 때문이다 라고 하신다면 시하이 어자인 이살지왈 비하야라 사람을 찔러 죽이고도 내가 죽인 것이 아니라 병야리오 칼이 죽인 것이다 하는 것과 무엇이 다를 것이 있습니까? 왕 무죄세하시면 왕이 흉년 진 탓에 죄를 돌리는 일이 없으면 사 천하지 민이 천하의 모든 백성들이 지어나리이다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.